록펠러가 열 살 때의 일이다. 그의 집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곡마단이 공연을 하게 됐다. 어머니를 졸라 용돈을 받아 몇 시간을 걸어 공연장에 도착했다. 그러나 록펠러는 이 센트가 모자라 입장하지 못했다. 공연을 보고 싶다고 매달리며 통사정을 해도 이 센트를 더 가져오라는 냉정한 대답만 날아왔다. 결국 공연을 보지 못한 록펠러는 단돈 이 센트 때문에 겪은 모욕감과 좌절감을 뼛속 깊숙이 새기며 꼭 부자가 되리라 다짐했다. 그날 이후 록펠러는 어떠한 돈도 함부로 쓰지 않고 근검절약과 성실의 자세를 몸에 새겼다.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이후에도 출장길에서 삼류 호텔을 고집했다. 하루는 호텔 지배인이 그에게 물었다.
자제분들은 일류 호텔을 이용하는데 왜 이런 호텔만 이용하십니까?
그것은 그 애들 아버지가 부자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진짜 부자라 불릴 만한 대답이다. 검소한 청교도적 윤리로 승승장구하던 록펠러 가문도 사대에 들어서며 점차 몰락하기 시작했다. 이는 가진 것에 만족하며 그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진짜 부자가 되는 법을 무시했기 때문이 아닐까?